皆さん、こんにちは。
こんにちは. 스피드 일본어의 윤지은입니다.
오기です. 쌤, 진짜? あそこに友達がいます。
친구가 어딨어요?
あそこにカフェがあります。
카페? 안 보이는데? 어디?
쌤, 혹시 彼氏いますか?
남자친구도 안 보이는데? <laughs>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 오늘 있다, 없다란 표현에 대해서 공부할 거잖아요.
아, 쌤, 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있다라는 표현이 한 개가 아닌 것 같던데?
어떻게 알았어요? すごい, 맞아요. 일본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
그러면 카페 있다고 할 때는 아까 뭐라고 했었어요?
あります.
아, 그럼 남자친구 있다고 할 때는요?
います.
그렇게 쓰는 거구나.
네.
그러면 일본어에서 어떻게 있습니다를 나눠서 표현하는지 수업 시간에 같이 한번 볼까요?
쌤, 근데 남자친구는
수업 시간에 같이 볼까요?
진짜요? <laughs> 자, 스타트!
자, 스타트!